여기가 어디신지 감이 안 오시지 잘? 찜질방입니다. 찜질방이 이제 바닥에 자갈, 이제 자갈로 이제 이렇게 해갖고 자갈인지 뭔지 하여튼 그 작은 거 이런 거 해가지고요. 이게 깔아놨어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뭐 모래찜질 하듯이 땅에 이렇게 좀 파가지고 이렇게 뭐 배에다도 좀 이렇게 올려놓고 따뜻하네. 그냥 따뜻해요. 그런 찜질방이 많습니다. 이게 뭐 암염인가? 뭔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이런 게 쭉 있고 저 깔려 있고 그래요. 예. 천장에는 뭐 돌멩이를 이렇게 다 박아놓고 자갈 이 속에 이렇게 푹 파묻혀 있으니까 뜨끈뜨끈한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노곤노곤해지네요. 땀이 그냥 줄줄 나오고. 나이를 조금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먹어가다 보니까요, 몸이 예전 같지 않다, 뭐 이런 것을 느끼는데, 예를 들자면은
이게 뭐야, 뭐 스팀 나오려고 그러나? 좀 식어가지고 다시 데워주려고 그러나? 나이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중년이 되다 보니까 특별하게 어떤 지병이 아니다고 하더라도 어디가 조금 안 좋다거나 거기 좀 났을 때쯤 되면 또 이쪽이 조금 안 좋다거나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
몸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이제 이 찜질방도 다니고, 뭐 운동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. 오래 살라고. 예, 오래 살아야지. 예, 오래 살라고 그러는 거예요. 뭐 있어? 예, 안 아프게 오래 살아야지. 안 아프게 오래 살아야지. 건강하신 분들은 뭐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되겠지만 생활 습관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 더 오래 살고 더 건강하게 살더라, 이런 얘기입니다. 그 생활 습관 5가지가 여러 가지 얘기도 딱 나와 있지만 딱 간단하게 5가지예요. 예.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겁니다. 키 대비 몸무게, 그 적정 체중. 그리고 운동, 적당한 운동 30분, 적당한 음주. 적당한 음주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들 얘기, 그 전문가들 얘기는 한두 병 이런 게 아니라 한 2잔 정도, 와인 기준으로 2잔 정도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아주 소량인 것 같죠. 예, 그 정도의 음주. 그리고 완벽한 담배를 끊는 것. 그리고 다섯 번째 이제 식생활을, 식습관을, 채소, 생선, 과일
이런 걸 먹는 식생활, 그렇게 해서 5가지를 지키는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그 성인병에도 잘 안 걸리고 또 기대수명도 더 높고 그렇다더라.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. 그렇다고 해서 이 생활 습관이 쉽게 그냥 고쳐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어쨌든 이렇게 좀 실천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뜻에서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